안녕하세요. 건폐율 용적률 계산기 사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식을 보면 건폐율은 대지면적분의 건축면적이고 용적률은 대지면적분의 연면적입니다. 연면적은 하나의 건축물 각 층의 바닥면적의 합계로 지하층 면적과 지상층의 주차장 면적은 용적률 산정 시 제외합니다. 건폐율 공식에서 최대 건축 면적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녹지지역 건폐율이 20% 이하이므로 대지면적이 330제곱미터 100평이면 330의 20%로 최대 66제곱미터 20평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용적률을 통해서는 최대 연면적과 층수를 알 수 있는데 자연녹지지역 용적률이 100% 이하이므로 대지면적이 330제곱미터 100평이면 연면적은 330제곱미터의 100%로 330제곱미터 100평까지 지을 수 있어서 건축할 수 있는 최대 면적으로 건물을 올리면 한 층에 66제곱미터 20평으로 5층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법령에 의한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 표의 범위에서 지자체의 조례로 정할 수가 있으므로 조례를 봐야 되고, 층수 제한에서 자연녹지가 4층 이하네요. 따라서 앞 계산에서 5층까지가 가능하더라도 층수 제한에 걸려서 4층까지만 가능하겠습니다. 계산기는 대지 면적이 330제곱미터이고 자연녹지 건폐율이 20% 이하이고 계산하기를 눌러보면 평수가 정확하게는 99.825평이고 바닥 최대 면적이 66제곱미터 19.965평이고 용적률 100%를 입력하면 최대 연면적이 330제곱미터 99.825평인데 층수는 실제 바닥 면적을 아직 안 넣어서 표시가 안됩니다. 바닥 면적을 100으로 해보면 오른쪽에 빨간 글씨로 최대 면적 이하로 입력하라고 하네요. 최대 면적하고 같게 66을 입력하고 최대 층수가 5층이 되는데 층수 제한이 있는가는 표를 보고 확인을 해야 됩니다.